둘 다 이거 같이 하면 너무 개판되니까 이렇게 나누자.
미니언도 한번 하실?
미니언? 이따가. 자, 이제 슬슬 시작해볼까? 안 죽어. 자, 복제님, 복제님.
또 렉 걸린다.
아, 렉 걸린다. 아, 잠깐만. 아, 큰일났다.
렉 걸린다. 렉 걸린다.
잠깐만, 살려주세요. 내 폰 죽는다. 야, 나 라이브랑 이거 동시에 하고 있다고. 야, 잠깐만, 안 죽어. 안 죽어, 잠깐만. 야, 잠깐만. 체력바가 안 나서 누가 누가 이긴지 모르겠어. 잠깐만. 야, 어, 이기고 있다. 야, 이기고 있다고.
어, 못 버텨요.
아, 잠깐만, 내 폰이 못 버텨. 잠깐만. 야, 진짜 튕기겠다 이러다가. 와, 클로 이 정도의 렉이 올린다고? 야, 잠깐만. 야, 미쳤다 이거.
나 이거 나 지금 포기할 거야. 이거 나
와, 이건 포기 안 하면 안 돼. 잠깐만, 잠깐만.
뭐 에스오에스는 이어지도
야,
내 내가
야, 이 정도면 그렇게 많은 편도 아닌데 이 정도의 렉이 난다고?
전지사 버려. 씨. 안돼 안돼.
궁자님 화면 숨 네? 아, 이거 화면 꺼져 있었구나. 아, 잠깐만, 죄송해요. 아, 죄송합니다, 궁자님.
야, 내 팀이 누구였지?
에스와이디 기억 안 남? 기사 저거 뭐야? 잠깐만. 야! 야, 이 새끼들아.
어, 나 아니에요.
야. <laughs> 마법사 저 미친 누구야 저거. 마법사 잠깐만. 마법사 저거 미친 거 아니야? 잠깐만. 통나무 씨.
아, 진짜 제대로 하는 새끼 한 명도 없어.
야, 민수한테 다.
아니, 씨. 아니, 제대로 하는 새끼 진짜 한 명도 없네, 어떡해? 나 그래, 한 명쯤은 제대로 하는 사람이 있을 거라 생각했거든?
어? 도끼맨.
<laughs> 도끼맨 지금 저 진화 심지어. 야, 저 진화야, 심지어 도끼맨.
야, 나도 도끼맨은 얻을까 생각했는데.
야, 씨, 제대로 하는 새끼 한 명도 없냐. 아, 이게 뭐냐, 이게. 아,
도끼맨, 씨발.
로켓, 씨발. 아니, 저 뭐야. 아이, 저 고들이. 저 미친놈아. 고들이 저거 누구야.
에스아이디, 에스아이디.
야, 에스아이디 저. 야, 너 화면 끄지 말라 했으면서 니가 이러기. 아니, 마법사 저거 진짜 짠. 아, 우리 팀이구나, 저 마법사가 생각해보니까. 아,
아?
아이씨, 존나 웃기네.
서로 서로 잘, 잘 안 들어간다 생각하고 마법사의
그러니까, 그러니까 다들 서로가 제대로 들고 왔을 거라 일단 생각을 했어. 야, 어떻게 양심은 없는데.
야, 제일 정, 제일 정상이 뭐야?
야,
야, 이게 제일 정상이야, 파티가.
아니 뭔 제일 정상이야 그게.
야, 모기나, 고드릴이나, 마법사나, 도끼맨이나.
아, 아, 제일 정상이긴 하네 생각해보니까. 이야, 씨. 심지어 저 그냥 도끼맨도 아니고 진도끼맨이야. 아니 로켓 저거 씨. 아니 저 로켓 저 미쳤냐고. 아니 제이에이치 코리아님 미치셨어요?
아니, 고드릴.
아니 고드리를 저거 뭔데 진짜.
고드릴, 어, 돈 관련 있는 건데.
그러니까 고드리를 왜 넣은 건데 저거는. 아니 왜 넣은 거야 진짜로 저거 고드리를. 아씨 로켓 존나 세다. 아씨 어
로켓, 씨발.
로켓 씨발. 아 존나 웃겼네. 아 아이 제대로 센 새끼가 한 명도 없어. 아니 네 명.
너, 너, 너 데리고 오자, 씨발. 너, 너 데리고 오자. 너 이상한 거 보기만 해봐. 나 뭐 할래? 도끼를, 씨발, 어?